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1장입니다. 491장 찬양하겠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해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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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입니다. 누가복음 12장 22절에서 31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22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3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22절 말씀 읽겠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을 염려하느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이 당부의 내용은요, 물질과 관련해서 염려하지 말라는 것인데요. 22절 말씀 먼저 함께 보도록 하죠. 다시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염려라는 말의 본래의 뜻은 마음이 나뉘어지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즉 두 마음을 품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 어떤 세상의 것, 좀 물질적인 것들을 겸하여 섬기고자 하는 것이죠. 속된 표현으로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그런 마음 속에서 자꾸 염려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계속 우리 마음에 자꾸 걱정과 근심, 아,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다 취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는 그런 염려가 생긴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염려해야 하지 말아야 할 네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이것을 함께 묵상하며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23절과 24절을 보면 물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장 소중한 목숨과 몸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돌봐 주십니다. 그러니 목숨과 몸을 위해 있는 음식과 의복 때문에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우리가 의식주의 어떤 생활들을 필요로 하는 것, 그런 것들을 가장 이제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라고 하는데, 이런 기본적인 욕구를 갖고 있는 것들이, 기본적인 욕구가 다 우리의 목숨과 연관되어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 목숨, 결국에는 목숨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욕구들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목숨을 누가 보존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보존하시기 때문에 너희는 결코 이 욕구에 사로잡혀서 너무 걱정과 염려에 매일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것과 관련해서 까마귀를 예로 들어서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에서는 공중에 나는 새라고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는데 누가복음에는 까마귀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까마귀에 대한 여러분의 이미지는 까마귀 하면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긍정적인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부정적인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아무래도 긍정보다는 부정적인 이미지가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고사성어에 보면 오비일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뜻은 까마귀가 날자 배가 떨어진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 말처럼 우리 그 한자 문화권, 우리 동양의 문화권 쪽에서 까마귀 하면 부정적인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는 게 사실인데요. 레위기 11장 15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깨끗한 동물과 부정한 동물을 구분하시는데 까마귀는 이 분류상에서 보면 부정한 동물이었습니다. 부정한 동물로 분류가 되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에 따라서 이러한 인식들이 모세오경의 율법을 중요시했던 그 신약시대의 유대인들에게까지 이런 것들이 이어졌기 때문에 문화권이 다르지만 신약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 유대인들의 문화권조차도 까마귀는 긍정적인 동물이 아니라 부정을 상징하는 그런 동물로 그렇게 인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부정한 새들마저, 부정한 새로 상징이 되는 이 까마귀마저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먹이십니다. 그 부정한 동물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존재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새들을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유지하시고 다 먹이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다 행하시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렇게 부정하다라고 하는 까마귀들도 하나님께서 다 돌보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그 아들 독생자 예수까지도 아끼지 않으셨던 그 사랑하는 하나님의 형상, 우리들에 대해서는 하나님 어떠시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께서 다 돌보신다. 그러니 너희는 결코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말아야 할 두 번째 이유, 그 이유는 염려하는 것이 염려가 또 다른 염려가 염려거리를 해결하는 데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25절 말씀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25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 중에 이 말씀의 키는 생명으로 번역이 될 수 있습니다. 염려함으로 생명을 늘릴 수 있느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바꿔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좀 이해하기가 쉬운데요. 이 말씀을 하시면서 이번에는 백합화를, 들에 있는 백합화를 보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솔로몬의 모든 영광이 그 꽃 하나만 못하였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이 하찮은 들풀과 꽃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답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는 하나님께서 입히시지 않으시겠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본문 28절에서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합니까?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염려는 아무 소용이 없고 염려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불신의 마음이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할 세 번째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29절 말씀입니다. 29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구하여 구하지 말고 근심하지도 말라. 예수님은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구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는 믿음 없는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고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뭐 그런 광고 카피 문구 옛날부터 유명하지 않았습니까? 말하지 않아도 다 아시는 분이 우리 인간들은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상대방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그러나 말하지 않아도 아시는 분, 세상에 딱 한 분 계시는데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우리 말하지 않아도 다 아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시기를 원하시지만 우리가 연약하여서 입술로 미처 구하지 못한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셔서 그 우리가 말한 것에 더해서, 우리가 말하고 구한 것에 더해서 미처 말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그래, 너의 연약함 내가 풍성하게 다 채워줄게 라고 하시는 분이 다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근심하면서 구하지 말고 우리가 근심 가운데 구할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서 하나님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이죠. 마지막으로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우리가 그 염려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우리 입술로 듣기를 원하시는 먼저 구해야 할 것, 우리 입술로 먼저 구해야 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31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더하시리라. 우리가 진정으로 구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통치에 복종하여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기를 구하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내 마음과 나의 행동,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에 부합하는 삶을 살도록 하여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구하는 것이죠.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뒤에 있는 본문 33절과 34절에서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구체적인 내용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냐면 너희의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않는 배낭을 가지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낡아지지 않는 배낭은 영원한 배낭입니다. 영원히 낡아지지 않는 배낭이죠. 우리가 이 땅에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 뭐 공수래 공수거라고 말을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천국에 가져갈 수 있는 낡아지지 않는 영원한 배낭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것은 바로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살아가는 삶인 것이죠. 하나님 사랑이 이웃 사랑으로까지 퍼져서 실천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낡아지지 않는 영원한 배낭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말씀을 마치시는데요. 오늘 본문이 끝나는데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보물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보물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그 보물 때문에 내가 근심하며 염려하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부요함을 쌓기를 바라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렇게 구하며 살아간다면 우리의 보물은 이 땅에 머무는, 이 땅의 수준에 머무는, 이 땅에 있는 그런 것이겠죠. 그러나 우리는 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 보물을 두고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보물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모든 탐심과 염려를 버려야 합니다. 그 바울 사도의 말씀 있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무엇함으로 구하라고 합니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소망하며 낡아지지 않는 그 배낭을 준비하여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부요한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님 안에서 부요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께 그 모든 염려거리를 하나님께 다 올려드리는 겁니다. 우리 마음을 다 비워두고 하나님, 하나님 저의 마음 아시죠? 하나님 제 마음 그대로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확장되고 그 마음에 합한 자들로, 그 나라 백성들로 합당한 삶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것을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있는 그 염려거리가 될 수 있는 그 문제들에 대해서 얼마든지 그것조차도 필요에 따라서 다 공급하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풍성한 공급을 마음껏 누리시는, 마음껏 받아 누리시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울 사도의 <coughs> 말씀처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우리의 구할 것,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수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것까지 확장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가운데서 하나님 이미 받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여서 그 가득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만 넘쳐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이 또한 이웃에게도 흘러서 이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그 사랑으로 가득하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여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그 간절한 소망을 따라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들을 다 채워주실 것을 또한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 갖고 오늘 하루 이번 일주일의 삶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